안녕하세요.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수원 매장에 매일 새롭게 입고되는 중고차 정보, 최저가 정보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문의 전화 주실 땐 차량번호 네 자리 말씀해 주시면 빠르고 정확한 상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 수원 매장에 방문해 주실 때는 하루 전에 미리 전화나 문자 예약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 기아의 더 뉴 모하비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에스유브이 중에 최고 에스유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그냥 이 전기형 모하비는 연식이 좀 오래됐다 싶으니까 이 기아 더 뉴 모하비 정도 돼야 충분히 오래도록 타고 다닐만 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최저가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더 뉴 모하비 디젤 사륜 프레지던트 천만 원이죠. 천만 원, 딱 천만 원입니다. 십칠 년 최초 등록에 이십삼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많지만 그만큼 가격이 정말 저렴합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요즘 우리나라 차량들 너무 잘 만들었기 때문에 이십만 킬로미터 넘어도 그 소모품만 제때 잘 교환해 준다면 정말 이상 없이 더 오래도록 삼십만까지도 가능한 그런 차량들이죠. 외관은 저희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정말 깨끗합니다. 시인성 좋은 계기판, 전방 센터페시아, 기어봉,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열 공간, 이 열 공간은 거의 사용감이 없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핸들도 컨디션 좋고요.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경보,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미끄럼 방지, 그리고 사륜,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어요. 휠 타이어 컨디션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walk-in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열선, 이 열 열선 되겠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메모리 시트까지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불량, 미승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이륜 노블레스입니다. 이륜 천사백오십만 원, 십칠 년 최초 등록에 십팔만 칠천 킬로미터 회색 차량이죠. 진회색. 외관은 당연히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너무 깔끔하고 이쁩니다. 핸들, 전방 센터 fascia, 조수석에서 본 모습, 이 열 공간, 전 계기판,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습니다. 도어, 그리고 기어봉, 컵홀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적재함 공간 굉장히 넓고 깔끔합니다. 이 차량 칠 인승 차량입니다. 폴딩 시켜놨죠 지금. 엔진룸 육 기통에 삼천 씨씨 괴물 같은 차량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더 너무 넘치지도 부족하지도 않는 그런 차량 되겠습니다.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렌트 찍혀있지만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사륜입니다. 사륜 프레지던트 천오백이십만 원, 십육 년 최초 등록에 십칠만 팔천 킬로미터, 진주색, 흰색, 미색이라고 하죠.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인기 많은 흰색 차량 되겠습니다. 외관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너무 깔끔하죠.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차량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핸들도 컨디션 너무 좋고요. 계기판, 전방 센터 fascia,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사륜 들어가 있습니다. walk-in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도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이 차량 오 인승 차량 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이 열 열선, 그리고 walk-in 시트, 그리고 육 기통의 삼천 씨씨의 엔진룸, 타이어 휠까지 살펴봤습니다. 이 차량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사륜 브이아이피 천육백오십만 원, 십육 년 최초 등록에 십이만 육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주행거리 굉장히 좋죠. 검정색입니다. 외관 저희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외관은 정말 깔끔합니다. 엔진룸, 계기판, 전방 센터 fascia, 기어봉, 핸들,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 열 공간은 거의 사용감 없습니다. 이 열 공조기 되겠습니다.
이 열 열선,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도어 미끄럼 방지, 사륜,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 타이어 휠 정말 컨디션 좋습니다. 타이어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죠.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성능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불량, 미승인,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 오늘 여기까지고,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원하시는 색상, 옵션, 키로수, 가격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찾아드리겠습니다. 나라라 삼남매 중고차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매입까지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